도통TV 생활문화 컨설팅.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다루고 넘어갈까 합니다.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시기를 올해가 토끼띠 묘년이니까 묘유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건의가 들어왔습니다. 자, 묘유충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사례는 형충파해가 있어요. 여기서 충은 형충파해를 뭐 조금 세부해서 다루어 본다면은, 형은 말 그대로 형벌을 내린다, 뭐 어떤 형털, 뭐 어떤 형을 벌을 내린다, 뭐 이런 거 같고, 충은 충격, 찌르다, 충격, 파는 깨뜨리다, 파괴하다, 해는 해롭게 하다, 방해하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형충파해가 전부 다 안 좋은 거예요. 자, 그래서 처음 사주를 하거나 사주의 기초적인 사람들은 이 형충파해가 상당히 많이 관심을 갖고 다룹니다. 왜냐하면은 형충파해는 형이라 그러면은 묘의 형은 자예요. 그건 묘와 자가 있으면 바로 형이다, 이렇게 바로 감명이 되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렇게 많이 보는데, 실제적으로는 형충파해가 크게 영향을, 경험상으로 크게 영향을 안 미쳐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의 나무라고 봅시다. 나무라고 봤을 때 형충파해는 뭐냐면 그 나무 가지를 누가 와서 두들기거나 형벌을 준다라는 것은 나무의 가지를 휘어 놓거나 막 이렇게 있잖아요. 과수원 같은 데 가면은 막 이렇게 줄로 당겨 놓고 이런 게 있잖아요. 나무의 형을 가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 다음에 충은 뭐냐면 누군가가 나무를 두드리거나 옆나무가 와서 가지가 치거나 이렇게 타격을 받는 게 충이거든요. 파는 뭐냐면 나무 가지가 찢어지거나 부러지거나 하는 거예요. 해는 뭐냐면 나무 가지에 병충해가 드는 거란 말입니다. 자, 나무 농사를 지는 데 있어서 과일 농사를 지는데 형충파해는 사실은 좀 겉달이에요. 그것보다도 제일 우선되는 게 뭐냐면은 사주의 원목이에요. 원래 사주가 어떤 사주인가 라는 것이 수목의 품종이에요. 이게 배나무인지 사과나무인지 뭐 호두나무인지 여기에 따라 다 달라지거든요. 그것이 나오면은, 그것이 나무의 사주라면은 그 나무가 충실한지 아니면은 풀만 무성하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안 맺는지 하는 것이면 사주의 결과예요. 재와 간 이런 거. 출세성이 있나 없나를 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 이제 대운이 나오는, 대운은 뭐냐, 그 시기가 열매를 맺는 시기가 어느 때냐를 보는 것이 대운이에요. 그 다음에 연운, 대운 속에서도 어느 해에 좋아지느냐 이렇게 보는 건데, 지금 계묘년인 토끼해라 해서 이게 유가 충한 데에서 원래 한 해만 충하는 일시적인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질 않아요. 즉 농사를 짓는 사람이 어느 품종에 따라서 다 달라지거든. 시기가. 어느 품종이냐, 그 과일이 나무가 튼튼하냐, 결실이 있겠느냐, 그게 어느 철에 열매를 맺느냐, 그 다음에 형충파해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나무를 휘어놨느냐, 잡아놨느냐, 가지를 뭐 굽혀놨느냐, 뭐 분재처럼 꽈놨느냐. 그래서 형충파해도 농부 입장에서는 중요하지만은 제일 먼저 이 과수원이 무슨 과수원이며 이 나무가 과연 열매 맺을 만한 나무인지, 예? 품종, 환경, 조건 이런 거 보고 난 다음에 형충파를 다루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 형충파해에 대해서 크게 우리 비중을 많이 두고 다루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도 구독자님께서 질의를 하셨으니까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다 해서 하는데, 그럼 이제 본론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원래가 토끼띠거든요. 묘년에는 유가 충을 해요. 유라는 건 닭띠예요. 사주에 닭띠가 있는 사람은 충격을 받는다 이 말인데, 자, 사주에서 닭의 기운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져요. 자, 연에 있으면은 조상님하고나 윗사람하고의 관계를 얘기하고, 이게 월에 있으면은 부모님들이나 형제의 충이 온다라는 얘기고, 이게 일에 있을 때는 부부나 형제, 부부나 동서지간 뭐 이런 분류들하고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시에 있으면 자식한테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묘유충해도 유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나한테 오는 게 아니고 나의 자식일 수도 있고 나의 친척일 수도 있고 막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실제적으로 형충파해 중에 충만 다루는데 형충파해 전부 다 이게 나쁜 것이냐 꼭 그렇게만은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형충파해는 가만히 있는 것에 자극을 주는 의미가 있어요.
원래 아무것도 자극을 받지 않으면 발전성이 없어요. 근데 자극을 자꾸 주게 되면은 이 성장성이 강해지고 면역성도 강해지거든요. 도전성도 강해지고. 예를 들어서 나무가 있는데 바람도 안 불고, 예? 태풍도 안 오고 이러면 더 건강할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이게 추웠다 더웠다 막 바람도 불다 힘들다 이래야지 나무가 튼튼하고 과일이 좋은 결실을 맺는 것과 같은 논리예요. 그래서 형충파해는 누구에게나 들어올 수가 있고요. 많은 연월 일 사주 전체로 보다 보면 들어갈 수 있는 밖에 없는 게, 원래 토끼해에 묘년에 쥐띠 기운을 만나면 형이거든요. 용띠 기운을 만나면은 이게 해고, 말띠 기운을 만나면 파고, 닭띠 기운을 만나면은 충이에요. 여기다가 해묘미는 삼합이고요. 술은 육합이에요. 그럼 12개 띠 중에 아무것도 안 걸리는 것은 소띠, 범띠, 토끼띠, 뱀띠 4개밖에 없어요. 결국 12개 중에 4개를 빼면 9개는 뭐가 걸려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모든 것이 걸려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 1년 농사를 짓는데 바람 한 번 안 불고 비 한 번 안 오고 가뭄 한 번 안 오고 태풍 한 번 안 오고 지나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거는 뭐야, 온실에서 계속 1년 내내 두는 건데 1년 내내 온실에서 둔다 그래도 인위적인 바람이나 열이나 자꾸 온도 기운을 조절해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게 열매를 안 맺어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잔잔한 충격은 도리어 형충파라기보다도 자극제가 돼갖고 자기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굳이 묘유충이 좋으냐 나쁘냐, 그런 사람은 뭐가 되냐 하면서 엄청 크게 부풀려 가지고 큰일 난다, 뭐 큰 위험이 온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저희들 입장에서는 크게 동의할 정도는 아닙니다. 일단 구독자님께서 궁금해 하시고 또 언젠간 다뤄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요렇게 형충파해 때로는 이롭다, 굳이 나쁘다고 볼 수 없고, 형충파해가 있어도 거기 사주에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연관성, 그 궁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 사람과 연관성, 내게 오는 충격인지 내 가족 중에 오는 건지 내 형제에게 오는지 내 자식에게 오는 건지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이해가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좀 주세요.